Hi friend. 요즘 날씨 진짜 졸라 더워. 그런 거 선풍기 목에 안 걸고 다니면 뒤질 것 같아. 진짜로 이 넥 선풍기 만들어준 사람 thank you. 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바로 내가 먹을 거 말해줄게. 이번에 먹을 거는 진짜로 진짜로 정말로 정말로 쉬운 거야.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고. 라면. 아니 무슨 다이어트 하는데 라면을 먹냐고 할 수도 있는데 내가 이것저것 찾아보니까 생각보다 해본 사람들이 많더라고. 근데 신기하게 진짜로 살이 빠졌어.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는 거야? 이게 진짜 살이 빠진다고? 난 또 안 해보면 안 되잖아. 해봐야지. 궁금하잖아. 진짜로 살이 빠지는지. 내가 먹고 싶어서 하는 거 아니야. 근데 조금 행복해. 내가 이걸 이제 어떻게 먹을 거냐면은 점심에 봉지라면 한 개, 조그만 컵라면 한 개, 그렇게 점심을 먹을 거고 저녁에는 그냥 일반 라면을 먹을 거야. 물론 아침에는 안 먹어. 난 원래 아침 안 먹어. 그냥 단식하는 거야. 16시간 단식, 간헐적 단식.
쿡산돼지.
인터넷 같은 거 보면은 진짜 그 사람들이 한 말이 맞는지 궁금하기도 하고, 그리고 먹다 보면 뭐 물린다는 사람도 있고 안 물린다는 사람도 있고 진짜 천차만별이더라고. 그거를 내 몸으로 몸소 실험해보고 싶어. 아, 그리고 이게 그렇게 건강에는 좋을 것 같지는 않아. 그런 생각은 드는데 그래도 해보고 싶어. 내 생각이긴 하지만 약간 해피한 다이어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. 뭐 따질 게 뭐 있어. 바로 그거.
쿡산돼지.
짜잔. 뭐 말이 필요해. 그냥 바로 먹을게. 그래도 진짜 양심적으로 국물은 안 먹을게. 첫 번째 라면은 끝났고 두 번째는 짜파게티 끓여왔어. 뭐 솔직히 라면 먹는데 맛 표현 필요 없잖아. 진짜 열심히 3일 동안 먹을게. 뭐 말이 필요 없지. 맛있는 건 당연한 거고. 첫째 날 런치 끝!
쿡산돼지.
이번에 저녁에 먹을 거는 크림 불닭 볶음면이야. 크림 불닭 파스타 뭐지? 이름을 까먹었어.
우선 먹기 전에 내가 고백할 게 하나 있어. 솔직히 이거 말할까 말까 진짜 고민 많이 했는데 이거 두 개째야. 왜 두 개째냐면은 아까 하나 끓이고 먹고 딱 촬영 다 했다 싶어서 딱 껐는데 그때 촬영이 다시 시작되더라. 한마디로 그냥 뻘짓한겨. 근데 아까 먹을 때 내가 계속 그런 말 했거든. 아, 졸라 짜증난다고, 이거 양 하나 갖고 되겠냐고, 진짜 너무 적다고, 배고파 죽을 것 같다고 그 소리 했는데 어떻게 보면 잘 된 걸 수도 있어. 그러면 결과적으로 오늘 저녁은 두 봉지를 먹는 건데 내 몸무게가 참 기대돼. 찌지만 않았었으면 좋겠다. 우선 두 번째 식사지만 그래도 맛있게 먹을게. 두 번째 먹는 거지만 그래도 맛있네. 확실히 배도 좀 부른 것 같고. 근데 진짜 걱정인 게 한 개 먹었을 때 진짜 양이 모자라. 그렇다 두 개 먹기엔 양이 너무 많아. 한번 내일 몸무게 재보고 판단하도록 할게 그거. 그럼 오늘 디너 끝.
쿡산돼지.
와우. 오늘 아침은 비빔면하고 왕뚜껑 컵라면이야. 맛있게 먹도록 할게. 고명으로 오이도 좀 올렸어. 이제 점심 끝.
쿡산돼지.
이제 디너 먹도록 할게. 근데 먹기 전에 좀 물린다. 저녁은 그냥 라면 먹으려고 그랬어.
둘째 날 저녁 식사 끝!
쿡산돼지.
마지막 날 점심이야. 솔직히 조금 물려. 아, 진짜 속도 좀 안 좋고 그래도 마지막 날이니까 열심히 먹을게. 파이팅. 마지막 날 런치도 끝.
쿡산돼지.
이번 저녁에는 짜장면이야. 짜장면. 이번에는 오이하고 계란도 고명으로 좀 올렸어. 맛있게 먹을게. 마지막 디너 끝.
쿡산돼지.
오늘까지 3일이 이제 지났어. 다 먹고 아침에 몸무게 쟀는데 몸무게 진짜 빠지긴 빠졌더라. 근데 진짜로 이 다이어트 절대 추천하지 않아. 정말 난 라면 없으면 진짜 죽을 것 같다. 진짜 라면 매일매일 먹어도 상관없어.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해도 돼. 나도 라면 진짜 좋아하는데 와, 진짜 이건 아니야. 3일 동안 먹다가 뒤지는 줄 알았어. 속도 굉장히 안 좋고 저녁마다 머리가 아프고 설사에 구토에 진짜 좀 나한테 안 맞았던 것 같아. 이거 인터넷 보면 뭐 쉽다, 정말 쉬운 거다. 그래서 나도 쉬운 줄 알고 쉽게 보면서 만만히 보고 했는데 이게 쉽기는 개뿔이 뭐가 쉬워. 완전 씨.
쿡산돼지.
라면은 한 번씩 즐기는 걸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. 3일 동안 라면만 먹고 살을 뺐는데 살은 빠지긴 빠져. 하지만 진짜 건강에도 안 좋고 정말로 내 몸을 망치는 길 같아. 이런 건 절대 하지마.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 들고 오도록 할게. 바이.
아. 어? 뭐야? 아.